전국 지자체들이 앞다투어 만드는 그것, 바로 공공배달앱. 경기도에선 오는 십일월 초부터 공공배달앱 배달특급 시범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해.
배달 앱 때문에 과도한 비용 부담을 하고 있다, 억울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시민들이 많다 보니까.
배달의 민족 수수료 체계 개편 이후 전북 군산시 배달의 명수부터 서울시 제로배달 유니온, 최근 경기도 배달특급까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배달앱에 이어 지자체가 만드는 앱까지 생겨나고 있어. 그런데 우후죽순으로 생겨나는 지자체 배달앱, 이대로 괜찮은 걸까? 공공배달앱이 성공하려면 무엇보다 소비자들 마음을 사로잡는 게 관건이지. 소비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요기요하고 이제 쿠팡이츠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제로 한 번도 못 들어본 것 같은데요. 경쟁으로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배달의 민족이랑 쿠팡이츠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요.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어요. 수수료가 낮다는 부분에서는 자영업자분들에게 이익이 될 것 같지만 그 앱 안에 입점되어 있는 점포들이 적어서 소비자들이 직접 이용하는 것으로 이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
배달의 민족이랑 요기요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처음 들어봅니다. 근데 지금 아직 알려지지 않았으니까 별로 효율성이 없을 것 같긴 한데.
한 예로 배달의 명수는 가맹비와 중개수수료, 광고료가 없는 일명 사무 배달앱으로 사업자들에게 환영을 받았지만 소비자들에겐 그러지 못했어. 확인해보니 최근 배달의 명수는 이용자 수가 급격히 줄고 있었어. 사월에 육만 팔천백십일 명이던 이용자가 구월에는 이만 사천팔십 명으로 반토막 난 상태야. 거래금액 역시 줄고 있어. 처음에는 거래금액이 오르는 것 같았지만 지금은 떨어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지. 서울시에서 내놓은 제로배달 유니온 역시 소비자들이 쓰지 않으면 제이의 제로페이가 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가 시장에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다. 결국 시장에 혼선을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장의 원리에 의해서 시장이 형성되는 게 아니라 정부, 지방자치단체의 예산 지원 하에 이 시장이 굴러간다면 예산이 끊겼을 때는 이 시장은 무너지게 돼 있죠. 궁극적으로 자영업자에게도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군산시가 운영하는 배달의 명수의 경우 앱 개발에만 일억 삼천여만 원, 연간 일억 오천만 원의 예산이 들어갔고 경기도가 선보일 배달특급의 경우 앱 구축 예산만 이십일억 원이 들었어. 공공배달앱에서 사용하는 지역 상품권의 경우 할인 금액이 세금으로 충당된다는데 사업이 실패하면 세금 낭비로 이어지지 않을까 걱정이야. 지자체가 만드는 공공배달앱, 배민의 독주를 막기 위해 출시됐지만 사업 실효성에 대한 진지한 고민도 필요하지 않을까?
머니랩.